샬롬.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0절 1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어제 대제사장 세력과 연결된 성전 안에 장사하는 사람들, 환전하는 그런 상인들을 내쫓으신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기보다 이들 대제사장들은 세상의 부귀 영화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속한 이 사두개인들은 당시의 영혼, 부활, 천사, 천국에 대해서 믿지를 않았습니다. 모든 대제사장이 그런 건 아니었지만 이들 사두개인들은 세상에서의 어떤 명예, 인기, 부귀, 재력 이런 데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셨던 예수님을 대적하는 데 앞장섰고 나중에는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하는 큰 죄악을 저질렀죠. 자, 이러한 대제사장들과 결탁한 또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죠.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을 함께하면서 누구보다도 주님을 가까이 보고서 알았었 그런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세상의 권력을 가진 왕으로서의 그런 메시아를 그려보면서 따랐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걸으시고 5,000명을 먹이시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시고 온갖 질병 고쳐주시고 심지어 죽은 자까지도 살리시는 예수님을 보았던 것이죠. 그런데 그 속에서 그는 유대인의 왕, 아니 그때 당시 로마의 식민지 통치에서 자신의 나라를 벗어나게 해줄 진정한 세상의 통치자로서, 권력자로서의 메시아를 그는 믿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죄의 속박에서 건져주시는 진정한 영원한 세계를 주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이야기를 하시고 자꾸 죽으신다고 하시고 그렇게 되자 자신이 추구했던 세상의 권력, 그 권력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부귀 영화, 이거와는 거리가 멀다, 예수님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예수님은 이제 뒷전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예루살렘 근처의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서 그의 누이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지요. 그리고 그 마리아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을 때 가룟 유다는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느냐 하면서 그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하죠.
사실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이 가룟 유다는요, 돈궤를 맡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서 돈을 훔쳐가는 도둑이었던 것이죠. 향유를 부은 그 마리아는 사실 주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했던 여인이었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나중에 은 30세겔의 이 대제사장 무리에게 팔아넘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후에 그 돈으로 밭을 샀죠. 그러나 몸이 곤두박질하여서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오면서 죽고 그의 마지막을 그렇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들, 가룟 유다, 겉으로 보면 이들은 가장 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더 사랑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들에게 진리와 구원의 주님은, 십자가의 주님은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돈, 명예, 권력이 더 우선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을 대적하거나 그리고 주님을 팔아넘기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진정으로 주님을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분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는지 되돌아보면서 온전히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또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 주님을 진정으로 인정하고 온전히 주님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